미친. 오천 골드? 언제 끝남? 돈 벌린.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땡땡. 초반 카사딘은 아, 근데 모루 있고 없고 차이가 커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 그냥 어차피 이제 자크 못 들어오니까 카사딘 잡을까? 아이고, 잡았고.
이거 영 별론데.
오케이. 숍. 숍. 슛. 나이스. 역시 템 사니까 세다. 아. 아. 아, 근데 이런 문제가 도박꾼 나피를 진짜 좋아하는데 도박꾼 나와도 애들 체력이 낮아가지고 효율 떨어지는데. 뭐야, 운전기사. 어, 씨, 아파라. 까비. 음. 올라가. 어, 렉 뭐야, 렉 뭐야. 다시 궁 온? 석. 굿. 도박꾼, 도박꾼. 아, 미치, 행복사하겠다. 미치겠다. 이거지. 거기에 모루나서스? 이번 판 망골드 먹어볼까? <clears throat> 전멸도 있고 내절만 안 하면. 탈환세례긴 하네. 얌. 얌. 어우, 너무 맛있어. 어우, 맛있어. 나서스님도 새끼댕댕이 먹으시죠? 어, 뭐야. 저건 좀.
음. 어? 이기겠지? 근데 나 뭔데 벌써 이천백 골드냐? <laughs> 아, 안 돼. 어, 포식 되시나? 포식 안 되면 제가 먹을게요. 됨? 한 대만. 냠. 미치겠다. 이천백 골드 너무 달다.
어, 맛있어.
좋죠. 어떻게 하지? 내가 암살템 가면 너무 세가지고 돈 못 벌 것 같은데. 너무 센데? 아, 이게 렐 신지드 세트 사이온 만나러 가야 되는데. 서렌 치기 전에. 모루까지. 아, 어렵. 에이피가 괜찮겠지. 모루로 약간 좀 완급 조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오, 나이스. 먹고, 먹고, 먹고. 하, 너무 세. 돈을 못 벌어. 스택까지? 좀 살린다고? 나야, 나야 좋긴 한데. 숨고. 나이스. 까다로워. 감난? 혼동? 어? 선제공 좋다. 스킬 봐. 좋아, 좋아. 구원 좋아. 좀 더 발악하라고. 어? 아, 이 잠시 더블 쓰면 렉 걸리는데? 뭐지? 서버 렉인가? 이상하네.
바락 바락 바락. 어때? 아, 천백 골드. 아, 아, 렐, 렐신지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분들도 환영이지. 아, 근데 지옥불 안 좋은데? 너무 세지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잘 버텨주시겠지? 선공 삼백육십삼. 도박꾼, 징수. 아주 돈에 눈이 먼. 이건 뭐야? 선제 공격 터지면 베스트인데 구원을 안 썼다니. 아, 큰일 났네. 너무 세서 돈이 안 불리는데? 아, 이제 쌀, 쌀, 쌀 팔아야 되는데. 핫도그 팔아야 되는데? 근데 방심을 안 가셨대? 간밥으로. 어? 설마 이기나? 아니야. 조각 있어. 아깝다. 사이온님 이번에 만납시다. 진짜. 아, 반갑, 반갑다리. 아, 골드 쌀먹까지. 와, 모피읍 쌀먹. 아이, 너무 세지면 안 되는데. <laughs> 이게 모피읍이 있어가지고 저 혼자 할만할 것 같거든요? 아, 어디 한번 오천 골드 벌어볼까? <laughs> 갑니다. 지금 갑니다. 바로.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너무, 너무 세면 안 돼. 아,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려, 근데. 이상하다. 돈 왜 이렇게 안 벌려? 운이 없나, 지금? 아까보다 더 많이 때리고 있는데? 오. 근데 이거 저희 좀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닌가? 이천오백 원? 사이온이 좀 빡센데? 시간이 없어서 그런가?
사천, 사천사백육십? 사천팔백? 아직 끝나지 않았다. 미친. 오천 골드? 언제 끝남? 돈 벌리는 거? <laughs> 뭐지 이게? 야, 진짜 다 주고 가셨네. 미쳤다. 선제 공격 이천 골드? 와, 천사. 장난 아니었다. 쌍관? 취약? 환영무기? 터지는 게 있나? 이거 뭐 도박꾼 더 잘 주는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칠십 체력. 잠시만요. 아직 돈 다 못 썼어요. 아, 잠시만. 화공펑크? 어이씨. 뭐야? 뭐야? 뭐지? 전도체? 나피리 승률이 제일 좋을걸요 지금? 백사십 퍼센트 무력 치명타. 맞아. 백팔십 퍼센트 스킬 가속 스킬 가속. 방마저. 스킬 가속 이십. 백이십 퍼센트 공격력 신속. 공속 스킬 가속. 모루가 열아홉 개야? 모루 하는 사람 없나? 이십 렙. 오나? 안 오시면 좀 아플 텐데? 와, 육백사십 골드. 미쳤다. 어, 돈 벌리는 소리? 나 왜 피가 안 깎이지?
살리고 잡을까요 그냥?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와, 또 천구백 원? 전도체 사천칠백 딜?
바위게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늑대 팀은 자격 미달이군요.
아, 체력 하면은 지옥불 약해지는데. 백삼십 무력 무력. 이거 물건? 마법장.
부유한 대장군들께서 엄선하신 물품입니다.
모루 스물일곱 개. 선제 공격 삼천오백 골드. 많이 세지나? 뭐야 이거.
시작하세요.
다시 한번. 뭐지? 그냥 박으니까 이기는데?
라운드 종료. 승리했습니다.
선공 사천 골드.
산산조각 났네요.
뭐야?
어떤 검투사와도 맞설 만한 힘이네요.
<laughs> 귀엽지 않아요?
무기가 전사를 만드는 법이죠.
이게 옛날에 이것 때문에 해체했었거든요? 새끼 댕댕이도 모자 쓰다 보니까 버그, 그, 렉 걸려가지고. <laughs> 개웃겨. <laughs> 이래도 이기겠지? 이래도 지금 스탯은 압도적인 것 같은데?
싸우세요!
아니 왜 이렇게 세 근데? 이해가 안 가네.
바위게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모자 오십 개가 최대죠?
포로팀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또 되나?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춤춰. <laughs>
이빨을 드러내세요, 전사 여러분.
돌려?
인내할 시간은 끝났습니다.
이러고 지는 거 아니야? 야, 모자 이상해. 제대로 안 보여 화면이. 아우 잘, 아, 안 보여 이거. 왜 이래 이거. 화면이 안 보여. <laughs> 아우 정신없어. <laughs> 아, 막 눌러. <laughs> 새끼 어디 갔어? 아, 지지. 미쳤네. 만 육천 골드? 선제공 사천칠백. 십삼만 딜이었어?